안녕하세요. 성공미래입니다. 블로그와 유튜브를 통해서 실제 투자 사례와 현재 투자 가능한 경매 공매 물건들을 분석한 컨텐츠를 많이 올려드렸는데 이와 관련해서 많은 문의와 상담을 주셨습니다. 공통적인 부분은 신중한 투자 공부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사람의 말만 믿고 투자하셔서 금전적으로 심리적으로 많은 손실을 겪고 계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파트, 상가, 다가구 주택, 토지 등 다양한 부동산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투자할 수 있을지, 또한 개인적인 상황에 맞게 부동산의 가치 파악, 수익률 분석, 임장, 투자까지 전 투자 과정에 대한 프로세스를 배울 수 있는 실전 투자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부동산 실전 투자 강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기본 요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긍정적인 마인드셋과 의지력이 필요합니다. 부동산 투자는 항상 성공을 위해 노력하는 도전적인 분야이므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수 있는 마인드셋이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합니다. 강의를 통해 좋은 부동산을 파악하고 투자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드려 시행착오를 줄이고 단기간에 큰 실적 향상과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투자를 위한 소액 투자금이 필요합니다. 부동산 투자는 소액으로도 충분히 투자 가능하지만 투자금과 더불어 대출 등으로 투자금이 클수록 유리하기 때문에 투자 가능한 범위 파악 설정도 필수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부동산 물건 분석은 꼭 필요한 단계입니다. 부동산은 지역별로 물건별로 변동성이 다 다르며 부동산은 지역별, 물건별로 변동성이 다 다르며 전체적인 부동산 경기, 금리와 수요, 공급의 변화에 따라 가격이 변동됩니다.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의 동향과 개별적인 부동산 분석을 철저히 같이 분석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가치 있는 투자 기회를 찾으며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성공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투자 전략의 수립이 필요합니다. 투자 전략은 자신의 목표와 상황에 맞게 구체적으로 계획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안정적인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아파트와 토지투자, 매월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상가, 다가구주택, 공장 등 개인적인 목표에 맞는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부동산 실전 투자 강의는 경매나 공매를 통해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경매와 공매 물건을 스터디해서 실제로 투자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투자 전략에 맞는 부동산 투자와 함께 부동산 포트폴리오 구성도 매우 중요합니다. 재투자로 연결되고 리스크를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업용 부동산, 주거용 부동산, 토지 등 각각 다른 유형의 부동산을 투자하여 시세차익과 월수익, 금융상품을 활용하여 투자 자산을 다각화하는 등 다양하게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관련 법률과 세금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을 매입하거나 임대할 때는 계약서 작성과 관련된 법률적인 사항을 숙지해야 합니다. 또한 부동산에 대한 양도소득세나 재산세 같이 세금을 이해하여 적절한 세금 계획을 수립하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처음과 끝을 모두 계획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부동산 실전 투자 강의는 기본적으로 검증된 경매와 공매로 제공되는 부동산 물건에 대한 실전 투자 사례를 분석합니다. 이를 통해 성공적인 투자 전략과 실패한 사례들을 분석하여 그들의 경험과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도권 지역 상업용 부동산을 경매로 저렴하게 낙찰받은 부동산 성공 사례 등을 분석하여 투자 전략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보다 한 발 더 나아가 비슷한 물건을 지금 투자 가능하게 강의해드립니다. 부동산 실전 투자반은 부동산 강의에 그치지 않고 투자에 관심 있는 사람들끼리 소통하고 고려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투자반 내에서 매월 오프라인 스터디와 그룹 활동을 통해 서로의 지식과 경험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부동산 임장 및 멘토링 프로그램을 통해 실제 투자 가능한 물건을 직접 확인하고 성공한 선배 투자자들과의 활발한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기회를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와 검증받은 투자 노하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부동산 실전 투자반을 수강한 후에는 아파트, 상가, 토지 등 어떠한 물건이든 확실하게 스스로 분석하고 수익률 파악과 직접 투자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내가 정말 원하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어떠한 투자 로드맵이 필요한지 설계할 수 있습니다. 소액 투자로 시작해서 금융상품 결합과 지속적인 재투자로 자기 자본을 늘려감과 동시에 효율적인 월세 세팅으로 안정적인 노후 설계를 넘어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기간의 실력 향상과 큰 성취까지 이루고 있는 강의 회원분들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부동산 실전 투자반에서 더 구체적인 방법과 지금 실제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을 강의 시간에 여러분들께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스터디 그룹을 통해 성향이 맞는 투자 동료들과 함께할 수 있고 매월 현장 임장을 통해 실전 투자 감각과 현장의 분위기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성공하는 마인드와 진짜 투자 실력 향상, 내가 정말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투자 네트워킹을 통해 경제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부동산 실전 투자 강의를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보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조하시면 수강 일정 및 상세한 커리큘럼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